그런즉 깨어 있으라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그랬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절 말씀에. 그런데 오늘 25장 마태복음 25장 말씀에서는 5장에서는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첫째 열처녀 비유는 주님이 재림에 주님을 영접하는 성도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을 영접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하지 못했으니 이들에게는 문제가 무엇이었는가 이거예요. 무엇 때문에 있었는가. 근데 이들은 속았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속았기 때문에 그것을 몰랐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첫 번째로는 외적인 화려함 차림에 속았기 때문이에요. 신랑을 맞이하려면 단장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단장하는 데 치우쳐서 진정 해야 할 일을 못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한 자들은 그래서 등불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등만 있으면 기름이 없으면 불을 켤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걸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10명의 처녀들은 모두 신분 단장을 정말 열심히 했죠. 했으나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등만 들고 준비했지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는 왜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느냐? 세상의 모든 것들 그에 너무나 외모에만 거칠해 했기 때문이다. 신앙생활은 외모로 거칠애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 기름입니다. 여기 처녀들은. 근데 준비하지 못한 것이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들었으나 말씀을 내 안에 담지를 못했다 그랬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들은 성경에서 하나님은 성령을 받지 못했다 그 이야기거든요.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 말씀이 준비가 되는 것을 내 삶 속에 적용을 시킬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성경의 말씀의 기름은 성령을 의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날 우리 현대 교인들은 너무나도 형식적이고 외형적에만 신경을 쓰다가 보니 성령 충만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노아 시대를 봅니다. 노아 시대에 시집가고 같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고 팔고 일상생활에 마음을 뺏겨버렸던 것을 우리가 듣고 눈으로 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38절 말씀에 주님이 말씀하셔요. 너희들은 노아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이 다 멸하기까지 깨달지 못하였다 그랬어요. 인자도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오기 전에는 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우리를 불러서 영접하고 재림할 때는 기회가 허용되지 않는다. 오늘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천국문이 열려있는 동안에는 아무나도 와도 좋소가 됩니다. 누구나 아무라도 좋소이지만은 한번 천국문이 닫힌 다음에는 아무나 와도 안 되기 때문에. 자, 지각생에게는 입장이 거절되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오늘 처녀들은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지각생이 되어버렸다. 우리가 학교에서도 지각생들은 항상 정문이 딱 시간 되면 학교 정문이 딱 닫힙니다.
많은 경험을 보고 보지만 그러나 다천 뒤에는 갈 수가 없어요. 지각생들. 들어갈 수가 없는 일들이, 거절당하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기회를 상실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기회를 상실한 사람들이란, 지금 우리가 모든 걸 화려하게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영원할 것 같지만은 영원하지 않는다는 게, 문은 닫힌 날이 있다는 거죠. 심판의 날은 분명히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출발이 늦은 사람은 기회를 상실한 사람들이에요. 오늘만 하고 오늘만 하고 내일은 다시 뛰겠다. 그건 아닙니다. 오늘부터 계속 우리는 천국 가는 날까지 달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세상적으로 비유를 들어 남들은 김을 맬 때 이 미련한 씨 뿌리는 농부는 추수도 그만큼 늦고 추수도 올바른 알곡의 추수를 거둘 수가 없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늦어져요. 남들이 신랑을 맞으러 나가는 시간에야 기름을 사려고 허둥대는 인식되는 식으로 지각생은 면할 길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이 다섯 처녀는 허둥대 신랑이 오신다는 소리를 들고 그때 깨어서 했지만 기름이 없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에 힘써야 돼요. 항상 말씀에 붙들고 우리가 소망 있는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의 기름에 속았기 때문에 저 사람한테 잠깐 빌리면 되겠지. 아닙니다. 미련한 자들이 슬기는 자들에게 우리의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의 기름을 좀 나눠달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신랑을 영접한 슬기로운 다섯 자는 처녀에게 미련한 다섯 자 간절히 요청을 했지만은 기름 좀 빌려달라. 그러나 냉정하게 거절을 합니다. 우리 쓸 것도 부족하니 그랬습니다. 구원이라든가 은혜는 하나님 앞에서 1대1입니다. 누군가가 해줄 것이다. 누군가가 우리가 연합해서 휩쓸려 가면은 될 것이다. 그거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1대1이에요. 나와 하나님의 관계인 것이지 타인과의 관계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어야 됩니다. 남의 믿음을 의지하지 말라는, 내가 저 사람 믿음 좋은 사람하고 함께 사니까 나도 그 믿음대로 따라갈 것이다.
제가 한 예를 들면은 전도를 했을 때 어느 분이 그러는 거예요. 예수 믿고 복 받으십시오. 전도를 했더니 우리 집사람이 집사인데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니까 나는 천국 갈 때 우리 집사의 옷자락을 잡고 가겠다. 세상에서는 옷자락을 잡을 수도 있고 그 사람의 도움으로 해서 내가 힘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닙니다. 하늘 천국에 가는 길은 1대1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천국문에 들어갔을 때 믿는 자가 천국으로 갔을 때 주님이 물어보면 넌 누구냐? 물어볼 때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나는 이 집사의 남편이기 때문에 같이 왔다. 그래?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아니다. 그래서 주님이 야, 가위를 가져와라. 그리고 저 사람 잡고 있는 옷자락을 잘라라. 잘라라 했을 때 어디로 떨어 믿지 않는 자는 영벌한 지옥의 불로 떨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는 정말 사랑하고 아끼며 살았지만은 마지막에 갔을 때는 나눠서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그 말씀의 전도의 말에 그 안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그 사람이 예수를 영접하게 됐다는 사실. 우리는 남의 믿음을 의지하면서 삽니다. 우리 가족에 누군가가 잘 믿고 많은 기도를 하니까 나도 남의 은혜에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 공동체에 모든 사람들이 합력하여 일을 한다고 내가 구원을 받는 건 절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남의 은혜에 너무 기대하지 말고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자가 자기들이 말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모태신앙이니까. 우리 아버지가 장로인데 또 우리 훌륭한 목사님이 우리 형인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늘 내가 깨어 기도하고 봉사하며 주님의 맞을 준비를 항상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외모적으로 풍기는 모든 것 가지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 자랑하기 전에 나의 우리 교회가 숫자가 많고 우리가 무엇을 하고 그런 자랑들을 너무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남의 속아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깨달음이 늦은 사람은 기회를 상실한 사람이에요. 마지막 때 주님 부르실 때 너 누구냐 했을 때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그때 깨달았다 했지만 이미 기회를 상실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낮이 가면 밤이 오고 등이 있으면 기름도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 이 평범한 진리를 깨닫게 된 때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깨달은 긴 시간이 필요했더란 말입니다.
아멘.
아닙니다. 신랑의 소리가 들려오는 밤중에 등이 바로 그 순간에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은 때늦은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을 열심히 삽니다. 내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는지 모르고 오늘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이 때늦지 않는 삶입니다. 좀 더 이 사람들이 일찍 깨달았더라면 그 수고의 100분의 1만이라도 만족했을 것입니다. 이제는 수천만 배를 수고해 보아도 수천만 계속 수고해 보아도 소용이 없게 되었단 말입니다. 뒷단의 끝이 있을 리가 없단 말입니다. 깨달은 자만이 복이 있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여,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백성들이여, 남의 기름에 속지 말고 남의 신앙에 함께 더불어 간다고 속지 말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셋째로는 시간에 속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가지 못했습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대답하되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주님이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은 열심히 살고 내일은 죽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열심히 놀고 열심히 즐겁게 살고 세상의 모든 것 누려보고 내일 믿고 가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때는 주님이 갔대 어느 날 갑자기 내 이 땅의 생명이 마지막 생명을 했을 때 분명히 우리는 결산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그때야 부랴부랴 늦게나마 기름을 준비하여 문을 두드려 보았으나 보기 좋게 신랑에게 거절당하였던 사실을 우리는 귀로 듣고 눈으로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시간의 귀중함을 몰랐기 때문에 주님은 늦게 오시겠지. 주님은 어쩌면 안 오실지도 몰라. 내가 사는 날까지는 하는 태만함이 너무 시간의 귀중함을 잊어버리고 살았다는 거예요.
과거에 아무리 내 신앙의 행적이 화려했어도 미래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도 현재 깨어있지 못하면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현재 우리는 충실해야 합니다. 한번 흐르는 시간은 다시 잡지 못합니다. 오늘 있었던 모든 일들은 다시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아멘.
자, 문이 닫힌 다음에 오는 자도 기회를 상실하는 사람들입니다. 문이 닫히기 전이라면 십자가의 강도에게 낙원이 허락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번 닫히고 난 다음에는 기다리던 저녁에는 특전이 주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주님이 이 천국 비유를 우리에게 알려줬던 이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에 눈물도 때를 맞춰 회개의 눈물도 흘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늦은 눈물은 아무리 후회하면서 울어봐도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지각생은 눈물과 땀까지도 뒤늦게 흘릴 채비를 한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한 방울의 눈물, 오늘 한 방울의 눈물이 음부에서 첫날의 눈물보다 낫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후회하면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흘리는 눈물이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속지 마세요. 세상에 많은 무리들이 모여 있는데 내가 그 무리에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에 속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죠. 때가 오면, 때가 되면, 그래서 우리 보고 그런즉 깨어 있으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때라고 합니다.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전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말씀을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 지금이 은혜 받을 때입니다. 그리고 깨어 있어야 될 때입니다.
아멘.
나중으로 미루지 마십시오. 말세지 말이라고 하는 이때에 우리가 살고 있으면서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성도는 허영에 남의 기름이 흐르고 흐르는 시간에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멘.
구원의 은총을 누리는 복된 삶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우리는 그 삶으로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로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삶의 역사 속에서 살아야 됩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 있습니다. 미래 아무리 우리가 꿈을 만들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면 미래는 우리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을 열심히 문이 닫힌 다음에 오는 자도 기회를 상실한 자가 되어버렸다고 말한 것처럼 오늘이 주님이 이 땅에 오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교훈하시고 또 경계하시고 또 복에 누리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그리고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났으며 우리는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신 직분을 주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깨어있으라고. 깨어있으라고. 우리가 다 같이 이 열처녀가 잠들어 있었지만은 준비하고 있는 자는 다 같이 잘세 주님 말씀하셨지만은 그래도 준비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오셔 주님이 신랑이 오셨을 때 기쁨으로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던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시대를 보면서 간절히 소망을 품는 사랑의 마음을 품고 주님을 찬양하며 항상 깨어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그 약속을 믿고 달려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나이다 하는 욥의 고백처럼 눈으로 보고 소망 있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총이었습니다. 주님의 자비와 긍휼이었습니다를 잊지 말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시고 함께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